안녕하십니까. 예, 사회적기업과 적정기술의 도성정입니다. 오랜만에 인사드리네요. 그죠? 사실 온라인 수업이어서 오프라인 수업이면 제가 특강 강사님분들을 더 많이 모실 수 있는데, 온라인 강의다 보니 이제 온라인 녹화를 다들 안 해보신 분들이시기 때문에 꺼려하시는 분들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모시기 어려웠는데 어쨌든 특강 강사 분들을 많이 좀 여러분들에게도 다양한 여러 산업에 계신 분들의 직접 간접적인 어떤 체험들이 도움이 된다라는 판단에 특강 강사분들을 모셔서 특강 강의를 진행을 했고요. 앞으로 한 두 번 정도 더 제가 특강 강사분들을 모실까 생각 중에 있습니다. 네. 지난 제가 강의 드렸던 여러 창의 발상론에 이어서 오늘은 속성 의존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까지 했던 분리까지는 잘 다들 이해했으리라 판단되고요. 오늘은 속성 의존을 대해서 이야기하겠습니다. 말은 어려워 보이는데요. 이 속성 의존이라고 하면 여러분들 이 카멜레온 아시죠? 동물, 파충류인 카멜레온. 카멜레온이 어떤가요? 또 문어 이런 친구들이 주위의 색에 맞춰서 본인의 색을 바꾸잖아요. 그죠? 나뭇잎과 비슷한 녹색을 띠지만 저도 이렇게 노란색, 붉은색도 바뀌고, 그죠? 주위에 있는 색에 따라서 이렇게 바뀌는, 말 그대로 이 속성의존은 이 카멜레온처럼 외부의 환경이나 외부의 조건, 내부 속성 사이, 이 하나의 내부 속성과 또 다른 내부 속성 사이의 어떤 관계를 맺어줘서 변하는 그런 것들을 의미합니다. 이 정의를 다시 한번 보면 기존 시스템 내의 어떤 속성들 간의 관계나 또 기존 시스템과 외부 환경 사이의 관계를 새롭게 형성, 또 제거하여 문제를 해결하거나 또 새로운 아이디어를 발생하는 그런 겁니다. 요즘 고급차 중에는 이런 기능들이 있는데요. 내리는 비의 양과 연동되는 자동차 와이퍼의 자동 작동 속도, 그러니까 비의 양이 많아지면 와이퍼가 좀 더 빨리 움직여서 닦게 되는. 그러니까 일일이 이제 운전자가 추가로 작동하지 않아도 거기에 맞춰서 움직이는, 또 그런 기능이 뭐가 있을까요? 예, 맞습니다. 자동차 예를 또 들면 보통 낮에는 그죠? 헤드라이트가 안 들어오다가, 그죠? 실내 인테리어나 바깥 익스테리어나 이 라이트 등이 안 들어오다가 야간이 되거나 또는 터널에 들어가면 빛을 감지를 해서 라이트를 들어오게 하는, 그것 또한 속성 의존에 따른 제품 개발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처럼 속성의존에 관련된 여러 또 재밌는 사례들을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그렇게 하겠고요. 속성의존에 대한 사례를 살펴보기 전에 또 한번 정의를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속성의존은 크게 세 가지에 대해서 속성의존을 또 분류해 볼 수 있을 텐데요. 시간 변화에 의존적으로 속성 변화를 줄 수 있는 아이디어 발상의 유형이 바로 이 시간의 속성 의존인 거고요. 그죠? 예를 들면 뭐 스냅챗 이런 것들도 시간 속성에 의존한 그런 형태일 것 같습니다. 또 하나 이제 조건 의존형 속성이 되는데, 이 조건 의존형은 특정 조건에 이제 의존적으로 속성의 변화를 통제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새로운 기능, 구조를 고려하는, 그걸 바로 이 조건 의존형 속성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사람의 동작을 감지해서 움직이는 엘리베이터, 에스컬레이터, 그죠? 또는 뭐 오뚜기 다리미. 이게 뭐냐면 이제 손을 떼면 옷감이 이제 항상 다리미가 옷에 이 깜빡하고 놓고 가면 이게 옷이 타는 그런 문제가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이 다리미가 어떻게 생겼죠? 이렇게 생겼잖아요. 예, 그죠? 이렇게 생겼고 여기 손잡이가 이렇게 달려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항상 옷을 이렇게 다릴 때 밑에 있는 열판 때문에, 그죠? 하다가 잠깐 뭐 어디 뭐 화장실 갔다 온다고 하면 여기 옷이 타버리는 그런 현상이 발생하잖아요. 근데 무게 중심을, 그러니까 무거운 추를 뒤에다가 이렇게 달아서, 무거운 추를 뒤쪽에다가 이렇게 달아서 다리미에다가 손을 놓으면 얘가 자연스럽게 무게가, 그러니까 손에 있으면 눌러서 다리다가 손을 놓으면 무게가 추가 뒤에 있으니까 어때요? 예, 얘가 이렇게 씁니다. 이렇게. 이렇게. 예, 이렇게 바닥에 옷감이 닿지 않는, 예, 열판은 여기 이렇게 열판이 있고, 그런 식으로 되어 있는, 그러니까 손을 떼면 옷감에 다리미 바닥에 닿지 않는, 이런 것들도 보면 손을 댔을 땐, 사람의 힘으로 눌러서 다림질 하다가 손을 놓으면 자동적으로 쓰는, 이게 바로 이거 오뚜기 다리미라고 하는데, 이것도 마찬가지 조건 의존형 속성이 되겠죠. 또 요즘 동대구역도 있지만 에스컬레이터도 다 그렇잖아요. 계속 사람도 없는데 이렇게 뱅글뱅글 돌면 뭐 전력 낭비니까 처음에 이제 사람이 이렇게 들어가는 입구 쪽에 보면 발목 정도의 위치에 보면 센서가 이렇게 있어요. 양쪽에 이렇게 에스컬레이터가 이렇게 있으면 양쪽에 센서가 있는데, 이 센서가 사람이 오는 걸 detecting해서 detecting하면 여기서부터 이제 에스컬레이터가 움직이죠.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작동을 해서 할 수 있게끔 이렇게 이제 작동되는 이런 것들도 바로 속성의존. 또 뭐 있죠? 화장실. 요즘은 또 우리 쪽에 있나 모르겠지만 제 있는 연구실, 그 계명대학교 대명 캠퍼스 본관에 가면 화장실이 있는데 아마 여기도 있을 거예요. 그죠? 평소에는 불이 꺼져 있다가 사람을 딱 들어가면 사람 이 모션 센서라고 하죠. 예, 사람의 모션을 detecting해서 불이 딱 들어오게 하는, 뭐 지하 주차장도 요즘 이런 것들 많고, 그죠? 이런 것들이 다 뭐죠? 예, 속성 의존형, 예, 조건 의존형 속성이고. 또한 마지막으로 공간 의존형 속성이 있는데, 예, 공간의 위치에 따라 치수, 모양, 속성 등이 달라지는, 예, 달리하는 대칭 파괴, 뭐 상하 좌우 대칭 파괴, 뭐 속성 대칭 파괴, 뭐 균질에서 비균질, 뭐 이렇게 하는, 예, 이런 새로운 기능 구조들을 탐색하는 것들을 바로 우리가 속성 의존이라고 합니다. 이걸 바로 공간 또 속성 의존을 하고요. 그래서 강풍에 강한 비대칭 우산이라고 하면 뭐냐면, 보통 우리가 우산을 이렇게 쓰잖아요. 그죠? 근데 바람이 불면 얘가 이렇게 뒤집어지죠. 그죠? 그래서 뭐 낭패를 걷거나 뭐 옷이 젖고도 하는데, 이 강풍에 강한 비대칭 우산은 어떻게 생겼냐면, 혹시 보셨나 모르겠지만 이렇게 생겼습니다. 우산 꼭지가 있고, 그래서 앞에 살이 더 힘이 있고요. 이렇게 길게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바람에 이렇게 역학적인 구조를 갖고 있고, 사람이 이렇게 우산을 쓰고 가면, 예, 바람이 이렇게 불면 이렇게 바람이 이렇게 타고 넘어가는, 예, 그래서 잘 뒤집어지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리고 뭐 up down bottle box나 뭐 영국의 항공 뭐 flatbed, 뭐 상하 밀도가 다르게 고정되는 컵라면의 면발, 뭐 이런 것들이 다 공간 의존형 속성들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그러면 사례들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이 사례는 뭐냐 하면, 이게 뭐 보이죠? 뭘까요? 네, 우유박스입니다. 우유박스. 우유박스인데 보통 우유의 유통기한을 이렇게 바코드로 표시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시간과 이미지, 텍스트 속성에 대한 의존인데, 이 바코드가 유통기한이 지나면, 그러니까 기존에는 바코드가 어때요? 그냥 프린트한, 인쇄된 거니까 시간이 지나도 쭉 바코드가 있었지만, 이 유통기한의 날짜를 설정을 해서 유통기한이 지나면 바코드가 사라지는, 이렇게 사라지는. 그러면 판매원이 이 바코드를 찍으려고 해도 찍을 수가 없겠죠. 그죠? 그러면 아예 판매가 불가능하니까 유통기한이 뭐 사람의 인적인 실수로 인해, 사람의 실수로 인해 유통기한이 지난 우유를 판매할 수 있는, 예, 경우의 수, 그런 문제는, 예, 해결할 수 있겠죠. 그죠? 네. 그게 바로 이, 네, 이런 그 시간에 의존한, 예, 속성입니다. 그래서 이런 속성을 잘 고려해서 또 하기도 하고요. 뭐 도미노 피자의 예전에 사례도 제가 드렸었는데, 도미노 피자도 마찬가지, 예, 돈을 받다가 30분이 지나면 또는 1시간이 지나면 그 다음부터 돈을 받지 않겠다라는 걸로 해서 이것도 마찬가지 시간의 어떤 속성 의존인 거죠. 이런 걸로 통해서 상당히 큰 매출을 올리기도 했다고 합니다. 물론 지금은 그 도미노 피자가 이 서비스를 하지 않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때 당시에 이 시간에 맞춰야 되는 배달원들의 어떤 그 사고, 인사사고 때문에 더 이상은 이런 일을 하진 않다고 합니다. 다음으로 보면 제가 직접 여기 사진 찍었던 데인데요. 이건 샌프란시스코에 있는 식당입니다. 이 식당이 어떤 식당이냐면 내가 주문해서 보통 우리가 주문하면 어때요? 메뉴판에 이렇게 주어지고 그 메뉴판에 각각의 음식들의 이렇게 가격표가 정해져 있잖아요. 그죠? 근데 여기는 그렇지 않습니다. Pay as you wish restaurant. 그러니까 당신이 서비스 받은 또 만족한 만족도에 만큼 돈을 내라는 거죠. 그렇게 이렇게 돈을 내고 갑니다. 전 90년대 말에 샌프란시스코 가서 갔었는데 엄청 충격적이었어요. 우리 같으면 상상도 못 하잖아요. 그죠? 많이 시켜 먹고, 랍스터나 이런 것도 엄청 시켜 먹고 난 다음에 그냥 나올 텐데, 그게 아니라, 이렇게 당신이 위시하는 만큼, 당신이 그 서비스에 만족한 만큼, 돈을 지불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먼저 하지 않고 난 다음에 그 만족도에 따라서 지불하는 이런 것들도 서비스도 이렇게 속성 의존을 바꿀 수 있는 거죠. 기존의 어떤 그걸 탈피해서, 먼저 내가 만족받은 만큼 지불하는. 어떻게 보면 이게 또 더 현실적이기도 하죠. 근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양심적이거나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또 많이 또 기인하기도 하겠죠. 그래서 저도 항상 이제 그 창업이나 또는 이제 그 이야기를 할 때 우리 보통 공유경제라는 이야기를 많이 하잖아요. 공유경제도 마찬가지거든요. 그죠? 지금 현재 여러분들이 물론 해외 여행이나 요즘은 좀 코로나 때문에 힘들지만 해외여행이나 또 여러 가지 그 해외에 나갔을 때 이런 공유경제가 많이 발달된 걸 보잖아요. 근데 물론 중국에도 공유경제에 대한 그 공유경제 서비스가 있는데 사실 잘 활성화되지 않고 있고 또 여러 또 이 공유경제로 인한 문제점들이 발생을 합니다. 예를 들면 모바이크라고 해서 자전거를 쉐어하는 그런 서비스가 있는데 중국에서 하면 이 자전거를 쉐어하니까 막 집 앞에다가까지 타고 가서 버려놓고 또 잠깐 예를 들면 몇 위안 내고 타는데 여러 이런 그 막 탄다더거나 그래서 이 수리하고 이 폐 자전거가 또 엄청난 공해가 된다고 하거든요.
근데 이제 이 공유경제가 어느 정도 자리를 잡고 잘 되려면 그 나라의 어떤 선진 수준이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저도 이렇게 다녀보면 또 미국 같은 경우에서 우리가 보통 뭐 우버나 또 뭐 에어비앤비나 이런 이 서비스가 잘 되는 이유가 그만큼 내가 남의 것을 빌리고 또 남의 것과 같이 공유한다라는 그 마음의 기저에는 아, 나 말고 다른 사람도 쓸 수 있으니까라고 해서 최대한 내가 쓰는 데 있어서의 좀 조심을 하거나 주의를 하는 뭐 그런 부분들이 있어야 되는데 그거 없이 그냥 막 쓰게 되면 이제 문제가 발생하는 거죠. 그것처럼 여기도 이 Pay as you Wish 레스토랑도 마찬가지. 예, 뭐 엄청 많이 서비스 받고 나는 불만족했어요 라고 한 번도 안 내고 가면 이 레스토랑 어때요? 벌써 망했겠죠. 그죠? 벌써 망했을 겁니다. 하지만 지금도 아직 잘 성업하고 있다라고 저도 들었어요. 최근까지도. 왜냐면 최근에 제가 가본 적이 없어서. 그래서 여러분들의 어떤 뭐 이번 코로나의 사태로 인해서 저희 대한민국 또 시민의 어떤 이런 뭐 시민의식이나 또 이 참여의식 또 이 공동체에 대한 이 서로 의식들이 상당히 우월하다라고, 다른 나라 민족에 비해서 엄청 선진화되어 있고 앞서 있다라는 그런 인식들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저 또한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뭐 다들 사례를 잘 보셨겠지만 뭐 미국 같은 경우에도 뭐 코로나 사태 난다고 해서 뭐 마트가 갑자기 뭐 이렇게 동이 나고, 그죠? 뭐 거의 패닉 상태에 오고 뭐 그랬던 거 있는데 우리나라는 차분히 잘 대처했던, 그리고 또 정부의 어떤 이런 가이드와 빠른 대처, 거기에 따라서 또 시민들도 잘 따라줬던, 그런 아주 선진화된 시민의식이었던 것 같습니다. 예. 그렇게 해서 요 Pay as you Wish 레스토랑 재밌는 또 속성의존에 대한 사례를 봤고요. Paid, 그러니까 Pay as you drive라고 해서 insurance, 이 또한 마찬가지 기존에 먼저 돈을 내고 타는 게 아니고, 예, 뭐 운전한 만큼 돈을 내, 그러니까 그 보험료를 내. 사실 이제 운전자 여러분들 있겠지만 운전자인 경우에 보험료가 사실 1년에 사실 잘 운전하는 사람들, 한 번도 뭐 사고를 안 내는 사람들, 뭐 이런 부분들이 있는데 계속 이제 보험에게 보험료를 내는 것들이 아까울 수 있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insurance도 뭐 당신의 운전한 마일리지만큼 또 마일만큼 이렇게, 왜냐하면 아무래도 운전을 많이 하는 사람들이 사고 날 수 있는 확률이 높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똑같이 그냥 1년에 뭐 50만 원이면 50만 원 이렇게 돈을 지불하고 타는 게 아니라 탄 만큼 아무래도 이제 운전을 많이 하면 사고 날 확률이 많다. 그러니까 그 운전에 dependent하게, 운전의 양에 dependent하게 돈을 지불하는 이게 바로 이제 paid insurance라고 되겠죠. 네.
이것도 마찬가지, 운전하는 양의 속성에 의존해서 돈을 지불하는, 앞에 있는 pay as you wish restaurant은 만족한 그 조건에 dependent하게 돈을 지불하는 그런 것들도 다 속성 의존에 따른 서비스가 될 것 같습니다. 네, 잠깐 여기까지 사례를 보고 쉬었다가 다시 여러분들하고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쉬었다가 이따 뵙겠습니다.